일회용 밴드도 상처를 보호해주기는 하지만 밀폐가 되는 건 아니라 감염될 위험이 있고 습윤 환경이 조성되지 않아 흉터 예방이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에 솔직한 약사 현약사입니다. 저희 딸이 얼마 전에 외국에 있는 외삼촌 집에 갔었는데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가 크게 나는 바람에 놀란 동생이랑 영상통화를 하게 됐는데요. 동생이 너무 당황해서 나 어떡하지? 연고 발라? 병원 가야 되나? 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길래 혹시 몰라서 아이 가방에 챙겨보낸 습윤밴드 사용법을 알려주고 바로 처치해서 지금은 흔적도 잘 보이지 않을 만큼 회복됐습니다. 동생도 집에 습윤밴드가 있는데 사용해 본 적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약국에서도 사용법을 잘 모르겠다, 언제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로 A부터 Z까지 현약사가 습윤 드레싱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일회용 밴드도 상처를 보호해주기는 하지만 밀폐가 되는 건 아니라 감염될 위험이 있고 습윤 환경이 조성되지 않아 흉터 예방이 어렵습니다. 습윤밴드는 상처를 밀폐해서 감염물질의 접촉을 막고 상처 진물을 흡수해서 촉촉하게 유지하는데, 이렇게 하면 진물 속 상처 치유 물질이 마르지 않는 습윤 환경이 유지돼서 상처가 더 빨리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일반 밴드는 딱지가 생겨서 흉터가 생기기 쉬운 반면에 습윤밴드는 딱지 생성을 막아 흉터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대표적인 습윤밴드 재질이 하이드로콜로이드인데요. 일부 제품에는 밴드가 환부에 오래 잘 붙어 있도록 점착제가 사용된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제품에 따라 점착제 사용 여부가 다르고 하이드로콜로이드도 품질에 따라 진물 흡수력이나 진물 속 상처 치유 물질을 잘 머금어서 활용하는 진물 관리 능력이 달라서 상처 치료 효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밴드를 붙인 부위와 주변 부위가 붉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얼굴같이 연약한 부위에는 영국 알러지협회 같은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저자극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알레르기 반응은요, 점착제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점착제를 사용하지 않은 백 퍼센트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 중에서도 저자극 인증 제품을 사용하시면 훨씬 나을 겁니다.
습윤밴드를 붙이면요, 연노란빛의 삼출물이 나오는데 이런 삼출물이 상처 치유를 도와주기 때문에 교체할 때마다 소독할 필요는 없습니다. 교체 후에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가 하얗게 부풀어 오르지 않으면 습윤밴드를 더 이상 사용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다만 상처가 붉은 상태라면 어둡게 착색되기 쉬우니까 자외선 차단을 잘 해주시고 필요에 따라 붉은 흉터를 연하게 해주는 흉터 연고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광범위하고 깊은 상처, 감염된 상처나 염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자가치료보다는 병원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습윤밴드 이제 많이 사용하시지만 제대로 알고 쓰면 더 좋겠다는 마음에 오늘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지금까지 올바른 약사용을 추구하는 약에 솔직한 약사, 현약사였습니다.